지금부터 여흥동 주민자치회 회장 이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오늘 여흥동 주민자치회 이취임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바쁘신 가운데에도 참석하여 주신 내빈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이충우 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여성가족위원회 위원으로 일하고 계신 김선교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주요 내빈 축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여주 시민과 행복도시 여주 희망여주 건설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이충우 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잘들 계셨죠? 예, 정말 존경하는 우리 여흥동 어, 주민자치위원회 위원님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는 우리 여흥동 단체장님이 다 오셨어요. 예, 그리고 또 김선교 국회의원님과 또 내빈 여러분도 많이 오시고, 어, 너무 보기 좋습니다. 어, 주민자치회가 이제 시작되고 이제 이 기 회장님이 이제 선출되셨습니다. 우리 양종수 회장님이 아, 그동안 아, 통장 역할을 하시면서 또 지역 주민들께 많은 봉사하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아, 열심히, 젊은 분이 열심히 하시니까 정말 아, 보기 좋았습니다. 아, 그리고 특히 우리 전임 회장님이신 박강섭 회장님께서 아, 여흥동 주민자치회를 초기에 잘 다져놓으셔서 이렇게 갈수록 발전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우리 여흥동이 어, 항상 뭐 여주의 중심 여흥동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아, 여주의 중심답게 모든 것에 모범이 되고 또 시민들께 정말 칭찬받는 주민자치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 가지 우리 또 이 이충우 시장님께서 취임해가지고 여러 가지 또 변화를 많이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런 주민자치회가 협조를 안 해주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발전을 할 수 없다. 예, 그런 생각을 늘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 우리 조봉행 우리 또 여주시의 주민자치회 또 우리 협의회장님께서 그런 부분을 잘 인지하고 서로가 자주 예, 의논을 나누면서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은 감사패 및 꽃다발 전달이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본회 회장으로 재임하신 동안 회원 상호 간 협력을 도모하고 본회 발전을 위해 열정적으로 기여한 공이 지대하므로 위원들의 마음을 담아 이 패에 새겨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사일 여흥동 주민자치회 회장 양종수.
자, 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취임패. 귀하께서는 여흥동 주민자치회 정관 규정에 의거 정기총회에서 제이 기 여흥동 주민자치회 회장으로 당선 취임하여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기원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사일 여흥동 주민자치회 위원 일동.
꽃다발.
꽃다발을 준비하신 분들은 전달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꽃다발 살짝만 내려주시면 얼굴 안 보이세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아, 네, 하나, 둘.
지난 삼 년간 저는 여흥동 주민자치위원회를 주민자치회로 전환하여 시범적 운영을 해왔고, 또 공교롭게도 그 기간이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겹쳤지만 나름 가지가지 일들을 해왔음을 보고 드리면서, 지난 일 년은 여주시 주민자치협의회 회장, 협의회장으로서 봉직하며 새로이 민선 팔 기에 당선되신 이충우 시장님을 만나 여주시 주민자치의 오랜 숙원이었던 간사 봉사료 문제를 말씀드렸을 때 여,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이 받는 그런 수준으로 대폭 인상을 해주신 데 대해서 정말 마음에 깊이 예, 새겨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이 시간을 빌어서 사실 시-, 시장님께 박수를 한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사실 우리 주민자치의 숙원 사업이었던, 사업이라고까지 할 거 없지만 숙원이었던 정말 오랫동안 이렇게 시에 건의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루어지지가 않았던 그 간사봉사료. 그래서 제가 삼 년 재임 중에 간사가 네 분이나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일하는데 굉장히 제가 어려움을 당했는데요. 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주시 자치협의회에서도 정말 이렇게 마음에 새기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예, 취임하시는 열정이 많으신 우리 양종수 회장님 정말 마음을 다한 그 축하를 드리고, 계속해서 저도 여흥동 주민자치의 발전을 위해서 뒤에서 힘껏 도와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제가 주민자치위원장을 할 때 우리 김동윤 면장님이 동장님으로 오셔가지고 또 자치회로 이렇게 전환을 이렇게 해 주시고 이렇게 또 점동으로 이렇게 가셨습니다. 또 김동윤 면장님도 이렇게 마음에 많이 이렇게 <laughs> 새겨 놓았습니다. 하여튼 모든 여러분 감사를 드리고요. 예, 건강과 가정의 행복을 기원드리면서 이임사를 가름하겠습니다.
오늘을 더욱더 환하게 밝혀주신 박강석 이인 회장님, 다시 한번 고모님의 자리를 승낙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영동주민자치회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 발대식을 시작으로 영동민의 하학과 복지를 위해 지난 삼 년간 수많은 일들을 추진해 왔습니다.
이임하신 박강섭 회장님의 큰 발치라, 큰 발자취라 감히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제이 기 위원님들과 함께 감사함을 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롭게 구성된 여흥동 주민자치회는 시범이라는 전제를 뒤로하고 진정한 주민자치회로의 시작을 서른세 분의 위원님들, 위원분들과 함께 하려 합니다. 여흥동 주민을 위한 주민센터의 여덟 개 반의 프로그램 운영, 여흥동 주민이 원하는 의제 발굴을 위한 네 개의 분과의 운영, 실질적인 주민자치회 운영을 위한 분과회의 확대, 출석률과 참여도를 기반으로 하는 시상의 객관화 추진, 사무국장 중심의 위원회 운영을 통해 체계적이고도 자율적인 운영으로의 변화를 준비하려 합니다. 주민자치회의 근간은 주민 그 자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민이 이해해야 하고 주민이 알아야 하며 또 함께 해주는 주민자치회의 운영이야말로 진정한 주민자치의 시작점인 것입니다. 여흥동 주민자치회에 참여해 주신 주민이자 위원님이 되신 서른세 분의 위원님들 한 분 한 분이 소중한 재원이자 보배입니다. 이분들과 함께 더욱더 주민과 같이 호흡하는 주민자치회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또 한 가지의 약속은 주민자치의 긍정적인 발전을 위해 연임의 임기가 보장되었음에도 단임할 것을 이 자리에서 약속드리겠습니다. 개방적이고 자율적인 틀 안에서 더욱 많은 여흥동민이 함께하는 주민자치회로의 기틀을 마련하겠습니다.
여흥동 주민자치회 회장 이임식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것으로 여흥동 주민자치회 회장 이취임식을 마치겠습니다.
여흥동 주민자치회 화이팅! 화이팅!